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최상목 대행, 주한대사사령관 접견, 외교안보 흔들림 없을 것 트럼프 이 기 한미동맹의 미래 전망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 대통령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결별도 동조도 어려워 윤편지로 더 깊은 수렁 빠진 국힘 이윤석열의 심리적 전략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일 일 서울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에 모인 탄핵 반대 시위대에 감사 편지를 보낸 것과 관련해 국민의힘 지도부는 이 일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윤 대통령은 편지에서 주권 침탈 세력, 반국가 세력 같은 표현을 쓰며 수사 당국의 체포영장 집행에 응하지 않겠다는 뜻을 내비쳤다. 하지만 체포영장 발부는 불법이라는 일부 강성 지지층 반발이 만만치 않아 국민의힘 지도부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것 같다는 분석이 나온다. 권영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이날 비대위 회의 후 기자들이 윤 대통령 편지와 관련한 입장을 묻자 수석 대변인을 통해 이야기를 듣는 게 나을 것이라며 자리를 떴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기자들 질문에 답을 하지 않았다. 신동욱 수석 대변인은 당의 공식적 입장을 낼 차원의 문제는 아니라고 판단한다라면서 편지에 대한 해석은 받아보는 분들마다 뉘앙스가 조금 다른 것 같다라고 했다. 그는 그러면서 법 집행에는 대통령을 비롯한 어느 누구도 예외가 있을 수 없다라고 했다. 국민의힘 지도부의 이런 반응을 두고 대통령을 옹호하기도 비판하기도 어려운 처지를 보여주는 것이란 말이 나왔다. 윤 대통령 강성 지지층이 한남동 관저 앞에 모여 체포영장 집행 저지 시위에 나선 것도 국민의힘으로선 부담이다. 한 국민의힘 의원은 계엄 탄핵과 관련해 대통령과 분명한 선을 그으면 윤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는 강성 지지층 이탈이 예상돼 당 지도부가 선명한 입장을 내기 어려울 것이라고 했다. 국민의힘에선 대통령과 결별하면 집권 여당이 아닌 백팔 석 소수당으로 전락해 재기를 도모하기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주장도 나온다. 오히려 국회 법제사법위 소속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날 성명을 내고 서울서부지법이 발부한 윤 대통령 체포영장은 원천 무효라고 주장했다. 법원이 한남동 관저 수색영장을 발부하면서 군사상 공무상 비밀시설과 자료는 책임자의 승낙 없이는 수색하지 못한다라는 형사소송법 조항 적용을 예외로 한 것은 판사 권한을 넘어선 것이란 주장이다.
윤상현 의원은 이날 한남동 관저 앞 탄핵 반대 시위 현장을 찾아 윤 대통령이 대한민국 체제 그 자체라고 했다. 반면 안철수 의원은 케이비에스 라디오에서 대통령께서 의연하게 법원의 결정을 받아들이면서 법리로서 싸우면 가장 바람직한 태도라고 했다. 김상욱 의원도 씨비에스 라디오에서 윤 대통령이 무섭다고 뒤로 숨어서 대중을 갈라치기 하고 속이고 비겁하게 법의 집행까지 피한다는 건 안타깝고 부끄러운 상황이라고 했다. 윤석열 대통령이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에서 탄핵 반대 시위를 벌인 강성 지지층에게 감사 편지를 보낸 행위는 정치적 위기 상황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강화하고 지지층과의 결속을 다지기 위한 심리적 전략으로 볼 수 있으며, 이는 외부의 적을 명확히 설정하여 자신을 피해자이자 저항자로 규정하고 지지층 내부의 우리 대 그들이라는 이분법적 사고를 강화하며 갈등을 통해 심리적 에너지를 고양시키고 지지층의 충성을 강화하려는 의도로 분석될 수 있다. 대통령이 체포영장 발부와 같은 법적 조치에 대해 불법이라는 강경한 입장을 취하며 스스로를 국가체제의 상징으로 제시하는 것은 권위적 리더로서의 이미지를 공고히 하고 지지층에게 자신의 존재가 국가의 정체성과 동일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하여 카리스마와 권위를 극대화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유지하고 강화하려는 행동으로 볼 수 있다. 이러한 대응은 자신을 둘러싼 위협과 비판을 외부의 적으로 투사하고 지지층과의 심리적 연대를 통해 정체성과 권력을 방어하려는 자기애적 방어기제의 발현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대통령이 분열적 정서를 자극하여 집단 내부와 외부를 명확히 구분함으로써 내부의 결속을 강화하려는 상징적 커뮤니케이션의 일환으로 작용하고 있다. 윤 대통령은 편지를 통해 주권 침탈 세력과 반국가 세력이라는 강렬한 표현을 사용하며 자신과 대척점에 있는 세력을 명확히 설정했는데, 이는 자신이 싸워야 할 적대적인 외부 세력을 특정함으로써 지지층 내부의 단결을 도모하고 자신을 정의로운 저항자로 포지셔닝하려는 의도로 보인다.
It is not our choice to determine how an oppressed group protests or leaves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이러한 행위는 대통령이 단순히 지지층을 결집시키는 것을 넘어 자신의 리더십과 존재감을 강화하고 현재의 위기 상황을 자신이 직접 돌파해 나가야 할 역사적 사명으로 프레임화하려는 상징적 행위로 해석된다. 이는 대통령이 법적 위협을 단순히 개인적인 위기로 간주하지 않고 자신이 국가 체제의 정당성을 대변하고 있다는 이미지를 심어줌으로써 지지층 내부에서 그의 리더십에 대한 신뢰와 지지를 공고히 하려는 전략적인 의도로 보인다. 대통령의 이 같은 대응은 정치적 위기 상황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강화하고 지지층을 단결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일반적인 심리적 방어 전략 중 하나로 자신과 지지층이 공통의 위협에 직면해 있다는 인식을 통해 집단 내부의 결속력을 강화하고 지지층의 충성을 확보하려는 의도로 해석된다.
이는 집단 심리학에서 흔히 나타나는 현상으로 외부의 적대적 세력을 설정함으로써 내부의 동질성을 강화하고 집단의 응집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인 방식으로 작용한다. 대통령이 탄핵 반대 시위대를 직접 언급하며 감사의 뜻을 전한 것은 단순한 감사의 표시를 넘어 자신을 지지층의 중심에 위치시키고 그들의 지지를 더욱 공고히 하려는 상징적 행위로 보인다. 이는 지지층 내부에서 자신이 대체 불가능한 리더로 인식되게 함으로써 현재의 위기 상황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정치적 기반을 더욱 강화하려는 의도로 해석된다. 또한 대통령이 법적 조치에 대해 불법이라고 언급하며 이를 강하게 비판한 것은 자신을 법적 위협의 피해자로 포지셔닝하고 지지층 내부에서 자신을 옹호하려는 심리적 방어 기제를 작동시킴으로써 지지층의 결속력을 높이려는 전략으로 보인다. 이는 지지층 내부에서 자신에 대한 지지와 충성을 더욱 강화하고 외부의 비판 세력에 대해 집단적으로 저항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하려는 의도로 분석된다. 대통령이 체포영장 발부에 대해 주권 침탈이라는 강렬한 표현을 사용한 것은 단순히 법적 위협에 대한 반발을 넘어 자신이 국가의 정체성과 체제를 대변하는 상징적 존재로 자리매김하려는 전략적인 의도로 보인다. 이러한 접근은 대통령이 자신을 국가의 정당성과 동일시함으로써 현재의 위기 상황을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국가적 차원의 문제로 확장하려는 의도로 해석된다. 이와 함께 대통령이 지지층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 자신에 대한 지지와 결속을 공고히 하려는 노력은 지지층 내부에서 자신이 신뢰받는 리더로 인식되도록 하기 위한 상징적 행위로 보인다. 이는 정치적 위기 상황에서 자신과 지지층의 관계를 강화하고 지지층 내부에서 자신이 대체 불가능한 리더로 자리매김하도록 하기 위한 전략적인 의도로 해석된다. 대통령이 강성 지지층을 언급하며 감사의 뜻을 전한 것은 단순한 감사의 표시를 넘어 지지층 내부에서 자신이 중심적인 리더로 인식되게 함으로써 지지층의 결속을 강화하려는 의도로 보인다. 이는 지지층 내부에서 자신에 대한 지지와 충성을 더욱 공고히 하고 외부의 비판 세력에 대해 집단적으로 저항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하려는 전략적인 접근으로 분석된다. 대통령이 탄핵 반대 시위대를 직접 언급하며 감사의 뜻을 전한 것은 단순히 감사의 표시를 넘어 자신을 지지층의 중심에 위치시키고 그들의 지지를 더욱 공고히 하려는 상징적 행위로 보인다. 이는 지지층 내부에서 자신이 대체 불가능한 리더로 인식되게 함으로써 현재의 위기 상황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정치적 기반을 더욱 강화하려는 의도로 해석된다. 대통령의 이러한 행위는 정치적 위기 상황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강화하고 지지층을 단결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일반적인 심리적 방어 전략 중 하나로 자신과 지지층이 공통의 위협에 직면해 있다는 인식을 통해 집단 내부의 결속력을 강화하고 지지층의 충성을 확보하려는 의도로 해석된다.
대통령이 체포영장 발부와 같은 법적 조치에 대해 불법이라는 강경한 입장을 취하며 이를 강하게 비판한 것은 자신을 법적 위협의 피해자로 포지셔닝하고 지지층 내부에서 자신을 옹호하려는 심리적 방어기제를 작동시킴으로써 지지층의 결속력을 높이려는 전략으로 보인다. 이는 집단 심리학에서 흔히 나타나는 현상으로 외부의 적대적 세력을 설정함으로써 내부의 동질성을 강화하고 집단의 응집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인 방식으로 작용한다. 대통령이 법적 조치에 대해 불법이라고 언급하며 이를 강하게 비판한 것은 자신을 법적 위협의 피해자로 포지셔닝하고 지지층 내부에서 자신을 옹호하려는 심리적 방어기제를 작동시킴으로써 지지층의 결속력을 높이려는 전략으로 보인다. 이는 대통령이 자신을 둘러싼 위협과 비판을 외부의 적으로 투사하고 지지층과의 심리적 연대를 통해 정체성과 권력을 방어하려는 자기애적 방어기제의 발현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대통령이 분열적 정서를 자극하여 집단 내부와 외부를 명확히 구분함으로써 내부의 결속을 강화하려는 상징적 커뮤니케이션의 일환으로 작용하고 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유튜브 제휴 프로그램인 쿠팡 제품 구매 수입은 청년들의 일자리 확대, 그리고 양질의 컨텐츠 만들기와 저소득층의 후원금 등으로 쓰여질 예정이오니 필요한 상품을 클릭하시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생활정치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